물론이죠. 요청하신 조건에 맞춰 칠백 단어 정도의 유튜브 영상용 스크립트를 작성하고 마지막에 구독 안내와 채널 소개도 포함하며 한국어로 번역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THE AUTO CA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현대 사륜구동 픽업트럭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의 최신 기술과 뛰어난 디자인을 결합한 모델로 탁월한 성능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 강인하면서도 현대적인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전면에는 대형 그릴과 세련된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주행 효율성을 높입니다. 또한 견고한 휠과 높은 지상고 덕분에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내부를 보면 공간 활용과 편안함이 뛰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직관적인 운전 경험을 제공하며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포함되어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고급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넉넉한 레그룸과 헤드룸 덕분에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성인 세 명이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이천이십육 현대 포더블유디 픽업트럭이 강력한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최신 터보차저 엔진과 연동된 사륜구동 시스템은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다양한 주행 모드를 통해 도심 주행과 오프로드 주행 모두에 적합합니다. 서스펜션과 브레이크 시스템은 최적화되어 있으며 트레일러나 무거운 화물 운반 시에도 뛰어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연비 또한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운전 시 부담을 줄여줍니다. 편의 사양 역시 눈에 띕니다. 첨단 내비게이션 시스템과 스마트폰 무선 연결 기능, 다기능 스티어링 휠 등이 적용되어 운전의 편리함을 극대화하였으며 주차 보조 시스템과 후방 카메라를 통해 주차 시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실내 온도 조절 시스템은 좌우 독립형으로 설계되어 탑승자 모두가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으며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여행 중에도 높은 음질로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안전 기능 또한 현대의 최신 기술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사고 위험을 줄이고 운전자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합니다. 특히 사륜구동 모델은 험로 주행이나 눈길에서도 높은 접지력과 안정성을 제공하여 안전성을 한층 강화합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포더블유디 픽업트럭은 실용성과 성능, 안전성, 편의성을 모두 갖춘 차량으로 가족용과 레저용, 업무용 모두에 적합합니다. 최신 기술과 강력한 엔진, 편안한 실내 공간이 결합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최상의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강인함을 동시에 보여주며 세심하게 설계된 인테리어와 첨단 편의 사양은 운전자를 만족시키기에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천이십육 현대 사륜구동 픽업트럭의 주요 리뷰와 스펙, 기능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차량을 구매하거나 관심 있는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THE AUTO CAR 채널에서는 항상 최신 자동차 리뷰와 다양한 차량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다양한 모델과 기술에 대한 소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며 더 많은 자동차 정보와 리뷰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오토카와 함께라면 자동차에 대한 모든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원하시면 제가 이 내용을 유튜브 영상용 칠백 단어 정확히 맞춘 스크립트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다듬어서 읽기 편한 톤으로 최종 수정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혹시 그렇게 해드릴까요?